갱단에게 희생된 친구의 복수를 완벽히 마치고 보피의 부대장으로서 새롭게 태어난 마티아스 그리고 보피에서 퇴직을 희망했던 나시멘트는. <laughs> 이참에 나도 한번 타락해서 돈좀 만져보자 결심하여 콜롬비아 마야 왕이 되지는 않았고 몇년더 보피의 대장으로서 활약하며 끝날 때까지 끝나지 않는 범죄와의 전쟁을 이어나가며 시민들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 했었지만 끝내 가족의 평화는 지키지 못하며 이혼의 아픔까지 겪과했던 지난 시간들. 그리고 이젠 범죄자들의 표적까지 되어버린데는이 사건 이후부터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악명 높은 갱단이 수감되어 있는 교도소에 세력 다툼으로 인한 폭동이 발생하고 교도소 안은 이미 통제불능 상태 평소 악은 악으로서 엄벌한다는나시멘투아는 매우 상반된 주장을 펼치며 범죄율을 낮추기 위해선 먼저 그들을 사회가 감싸 안아야 한다고 주장하는 인권 협회장 프라가가 폭도들의 협상을 위해 교도소로 오는 동안. 어? 보피는 빠른 상황 정리를 위한 모든 준비를 마치고 대기 중이지만 자체 과잉 진압으로 인한 인권 문제가 대두될 것이 뻔했기에 주의사는 여론의 눈치를 보며 결정을 질질 끌고 있는 사이 트로이스레트

이 한방으로 깔끔하게 상황 정리를 해버리지만, 때로는 애써 살려줄 필요가 없는 사람도 있다는 것만 깨달으며, 오늘도 매우 보람 없는 하루를 꾸역꾸역 마무리합니다.

보피의 입장을 대변해주는 언론사나 없이 그대로 여론의 직격탄을 맞으며 주지사는 인권윤리 논란을 잠재우기 위해 책임자 보직해임을 지시하지만, 이번 결정에 잔뜩 불만을 가진 나시멘트에게 언론의 의도와 상반된 시민들의 지지와 격려가 쏟아지고, 여론이 나시멘트에게 기울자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 정치인들과. 얼른 não! Não 또한 우드리급 태세 전환을 보이며 그에게 열렬한 지지를 보내게 됩니다. Virar, 그리고 나시멘트의 보직해임을 지시한 주지사는 그의 승진을 지시하죠. 리우의 모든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기와, 모든 거리를 생생히 볼수 있는 눈을 얻게 된 나시멘토 보피 출신으로 최초였으며 지금껏 상대했던 전혀 다른 적들과 전쟁이 시작점이었죠 그토록 증오했던 파란 제복 그것도 군경단이 민경으로 자천된 것도 모자라 보피 올련병 동기이자 부패 경찰이던 파비오는 그동안 승승장구하여 자신의 상관이 돼버린 어처구니없는 상황에 연속 뭐하고 있을까? 뭐하고 있을까? 결국 사건 책임의 똥물은 마티아스가 대신 뒤집어 써야만 했죠. 모욕감을 참지 못한 그는 결국 사회 이슈 전문 기자 클라라를 통해 주지사를 겨냥한 부당한 처우를 폭로하는 기사가 보도되고, Eu não sei que vontade é essa que você tem de fazer merda. Quer dizer que falar a verdade, baixa defender baixa o batalhão a fazer falar merda comigo. agora? Baixa o tô pra falar comigo, não vê você me falar em defender o batalhão! Não é justo ele estar tá naquele batalhão. O comando operação em foi meu, secretário. Bom, coronel, eu acho louvável. Eu vou falar com o governador, tocar nesse assunto. 그럼에도 마티아스의 복권은 이루어지지 않았죠. 이 스피러다 푸아 태이, 씨오 타 시메테ンド, 쏙킹아베이 유일한 피출 하파에게 이젠 제대로 된 아버지 노릇은 글렀지만. 험난한 세상에 살기 위한 방법을 어떻게든 가르쳐주고 싶은 아버지의 마음 하지만 자신이 믿는 신념은 지금도 변함없이 그대로지만 자신을 믿었던 사람들은 조금씩 그의 곁을 떠나가고 있었죠 다

더욱 강력해진 전투 기계가 된 보피는 파멜라인의 갱들을 역대급 속도로 쓸어버렸고 갱단의 힘이 약해지면 약해질수록 그들과 결탁한 부패한 공격력 또한 내부의 분열은 가속화되어 부패의 체계는 흔들릴 것이며 이렇듯 두 마리 토끼를 한 번에 잡겠다는 나시멘트의 생각은 전혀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기 시작하죠. 파이 TV 파벨라도 파벨라도 인터넷 파벨라도 없는 빈민가의 갱이나 다른 먹는 민경들이 새로운 주인이 되어 각종 이건 사업을 치며 그 자리를 차지하게 됩니다. Na prática, milícia é máfia. Você paga pra ela te proteger. Eu só acho que esse assunto aí é mais importante do que eu tô dizendo assim. Em ano de eleição, eu não vou aceitar a CPI, não. O Fraga queria ser deputado federal. E aquela CPI era o passaporte dele para Brasília. Fraga. Obrigado, garoto. Vambora? Se 나시멘투의 아들 하파가 사춘기에 접어들 때쯤. 소식은... <목소리> 정부 기관과 정치인 그 누구도 사회의 부패한 체계를 바꾸지 못한 대가는 <목소리> 가장 가까운 곳에서부터. 검은 유혹의 손길이 닿기 시작한 것이었죠. e 새로운 슬럼의 주인 로차와곧 선거를 앞둔 주지사와의 커넥션의 시작. 그리고 나시멘투의 범죄와의 전쟁에서의 공을 혼자 독식하며 곧바로 주지사 라인을 타며 정부기관장관에서 연방 의원이 된 구아라시. 정치인이자 언론 자학력을 갖춘 인기 방송인 포르투다투까지 No Brasil, eleição é negócio. E o voto é a mercadoria mais valiosa da favela. Não demorou muito pro Guaraci, pro Fortunato e pro Gelino perceberem que a milícia aumentava a base eleitoral do governo. O que é que você vai fazer? Você vai fazer um e vai fazer Sem palhaçada, não é pra ninguém ficar machucado. Quer achar que a reserva de armadura? A gente vai tomar a Zona Oeste toda, o tanque vai ser nosso. Tu vai me ajudar nessa porra, hein, meu irmão. Vai dar merda. 로차는 곧바로 같은 경찰서에 근무 중인 파비오를 매수하고 서부 지역의 탕케소의 민경의 총기를 탈취당하는 사건을 빌미로 포르투나투까지 가세하여 범죄의 전쟁을 촉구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갱들이 밑집되어 있는 탕케 공습은 민경이 도저히 할수 없는 일입니다. <laughs> s c 오파비어를 통해 만나게 된 마티아스에게 솔깃한 거래를 제안하는 로차 한편. 이 사건의 수상함을 느낀 나시멘투는 300시간이 넘는 탄캐의 도청 기록을 통해 탈취된 총은 탄캐에 없다는 결론을 내인 그 순간. Subsecretário, o governador mandou invadir. A gente vai invadir. Com licença. Posso falar com você um minuto? O que o senhor quer? Quero saber como é que você voltou pro Bob. Se o senhor não sabe, porque com certeza não foi o senhor que me ajudou. Tô porque o cara tava com medo de falar qualquer coisa. Mas pensa bem, cara é delegado. Ouviu o papo deles, entende, né? Que 도중 결정적인 증언을 o que eu vou te dizer agora, não foi o que te disse, tá? Se referiram a reserva de armamento, isso não é terminologia de traficante. Eu não tenho dúvida de que a milícia está envolvida nisso. Se você me ajudar a expor isso aqui, eu implaco essa CPI. 이 이런 사실도 모른 채 작전은 시작되어 탄케의 갱들을 쓸어버리게 됨으로써 주지사는 범자의 전쟁에 승리하여 서부지역 유권자의 지지도를 얻고 <놀람> 상황이 정리되자 그때서야 어슬렁거리며 도착한 민경은 서부지역을 아주 손쉽게 장악할 수 있었죠. 처음부터 작전의 결과를 예상했던 나시멘트와는 달리. Que Onde é que estão as armas da delegacia? De delegacia eu não sei de arma nenhuma, não, porra. Que porra é essa, Rocha? Parabéns, excelente trabalho do Bob, capitão. Quem um é o informante? Procurar te aviso. Quem é o X9? Nascimento... Nós podemos saber o nome do seu informante. Nascimento. Ah, é é de... uh. Sua operação tá errada. Formoso. Essas armas não estão lá. A operação tá errada. Tu matou ele, porra. agora pro caveira, porra. Informa o superior do dia essa porra, fala que essa bala veio da puta que o pariu. Eu vou descobrir o que aconteceu com 사회 정의 실현, 그리고 친구의 복수를 통해 보피 장기로서 다시 태어났던 마티아스. 그리고 지금, 또다시 소중했던 대원들이 떠나가는 걸. 홀로 남아 지켜봐야만 했던 나시멘투. 베토. 그는 맞았다. 문트라 베토, 하파에 알고 싶어. 너와 베 끝이 보이지 않는 범죄와의 전쟁을 이온 지 어언 21년. 그러나 결국 아무것도 바꾸지 못한 채 너무나 많은 것들을 잃어버리기만 한 지금, 자신에겐 현재 무엇이 남아 있으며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들을 위해 앞으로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 선거 외에는 경찰의 죽음에 대한 수사 따위 관심도 없는 죄사 끈앞풀 들은 도청 수사를 전면 금지했지만 이대로 물러날 나시멘트가 아니었죠. 같은 시간. 클라라는 민경이 저지른 만행에 대한 폭로를 준비 중이었고 확실한 물증을 찾기 위해 탄케의 어느 가정 집에 위장하여 숨어든 민경의 아지트를 조용히 지켜보며 때를 기다리는 그때 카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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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운. 카운, 카운. 민경이 자리를 비운 사이 본거지에 잠입하여 그리고 마침내. 음. 마침내 음. 사건의증거뿐만 아니라, 민경과 주지사와 의 커넥션까지 모두 알아낸 바로 그때. 민경에게 붙잡힌 클라라를 구하기 위해 프라가 우원이 급하게 길을 나서지만. 이미 현장을 모두 치우고 도주한 상태였고. 클라라가 속한 신문사에 실종 보도를 독촉해 보지만 결국 또다시 늙은 정치인들의 안의를 위해 신념 있는 청년이 희생되고 말았죠 나시멘트 또한 이 사건의 배우의 실체를 모두 알게 됩니다. 이 c o m o assim? Tá, então me dá uma cópia da gravação e pode deletar o arquivo. acabou de levar. 이 사건의 진상을 모두 밝혀줄 녹취 파일을 확보한 데 성공하지만 자신들의 추악한 비밀을 알고 있는 또한 사람을 가만둘리 없었습니다. So 그들을 지키기 위해 기다리고 있었지만. <suk> 그러나. 세시다시멘트는 <suk> de no <suk> 결국 아무것도 지키내지 못했습니다. eu vivi a minha vida inteira acreditando que a polícia podia fazer a coisa certa. E de uma hora para outra, toda aquela certeza tinha ido embora. Quem é o encarregado dessa operação, hein? Eu vou matar todo mundo, você tá entendendo agora? Olha pra mim. O que é isso? O que é 억울하게 희생된 기자의 사건이 불어낸 그날 당일. 주지뭐는이 사건의 유일한 증토가데 시기의 거인가이 분은 놈이야. 저는 뭐라을요 저는 뭐라고요? 저한 뭐라고요? 저는 뭐라고요? 저는 뭐라고요? 저는 뭐라고요? 저는 뭐라고요? 저는 뭐라고요? 저는 뭐라고고 그리고 나시멘토는지켜주지 못한 미안함에 복받쳐 좌절하며 마냥 슬퍼만 하기에 반드시 매듭지어야만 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나시멘토는 부패 사건의 핵심 증인으로서 진상이 모두 밝혀진다면 주지사는늘 그래왔듯 꼬리 자르기의 희생양으로 민경인 자신들에게 모든 혐의를 뒤집어 씌워버릴 것이 뻔했기에 늘 그래왔듯 법원에 출두 예정인 증인을 처리하던 바로 그때 <람> O filho da puta escapou, mas a minha guerra contra o sistema estava só começando. Coronel Nascimento, o senhor está pronto? Eu ia continuar lutando, só que de um jeito diferente. O meu nome é Roberto Nascimento. Eu dediquei 21 anos da minha vida à polícia. De modo que não é fácil o que eu vou dizer aqui agora, mas a verdade é que a PM do Rio tem que acabar. Quando meu filho tinha 10 anos, quando meu filho tinha dez anos, ele me perguntou por que, é que meu trabalho era matar. E eu não sei responder a pergunta dele. Eu tenho 21 anos de polícia e não sei dizer por que eu matei, e por quem eu matei. Mas o que eu posso afirmar com certeza, senhores deputados, metade dos seus colegas aqui nessa casa deveria estar na cadeia. Deputado Fortunato, ex-comandante ex da Polícia Militar do Estado do Rio, ex-secretário de segurança. Seu Guaraci Novaes, um dos piores bandidos que eu tive o desprazer de conhecer na minha vida como policial. O governador do estado do Rio de Janeiro está diretamente envolvido nos crimes investigados aqui por essa casa. Deputado Fortunato, o senhor é mandante de mais de 20 assassinatos na Zona Oeste da cidade. Entre eles, o senhor é mandante do assassinato do meu amigo, capitão da Polícia Militar, André Matias. 그는 그 이후에도 3시간 이상의 법원 역대 폭로와 비판을 이어나갔으며, 포르트나트 의원을 포함한 부패에 가담한 수많은 정치인들을 현직에서 끌어내 감옥으로 보냈고, 그밖에 이 사건에 가담한 목격자들의 역대급 규모의 숙청 또한 이루어졌죠. 그렇게 꼬리자르기에 성공한 공범들은 비록 부패한 권력의 핵심은 무리 뽑지 못했지만, 체제의 끝까지 굴복하지 않는 그들의 싸움은 앞으로도 계속됩니다. 아직 우리에게 희망이 남아있다면 말이죠. 에이!